살다 보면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마음 깊은 곳에 상처로 남고 오해나 무시는 억울함과 분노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지내보려 해도 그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지만 오히려 더 깊어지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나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도 자꾸만 걸림이 됩니다. 이처럼 분노와 상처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예외는 아닙니다. 사랑하려고 해도 마음속 분노가 먼저 올라오고 용서하려 해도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가 발목을 잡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그 감정을 억지로 누르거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덮어두는 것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해결한 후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혼란스럽고 복잡한 마음 그대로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분노와 상처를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하고 내 힘으로는 풀 수 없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기도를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억울한 마음, 눌려있던 감정, 아물지 않은 상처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진짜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아픈 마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께 나아갈 때 진짜 평안이 시작될 것입니다. 첫째, 분노가 있을 때 분노가 나를 삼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부당한 말을 들었을 때 마음속에서 분노가 올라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 감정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 분노가 내 안에서 자리를 잡고 점점 커지며 나를 지배하게 될 때입니다. 처음에는 억울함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을 다치게 하고 결국에는 나의 말과 행동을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다시 말해 화가 나는 것은 이해하지만 그 감정을 오래 품고 있으면 죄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뜻입니다. 분노를 그 자리에서 바로 다루지 않으면 그 감정은 내 마음속에 쓴 뿌리처럼 남아서 삶 전체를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예가 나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에 대해 화가 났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셨지만 자기 것은 받지 않으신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 마음이 점점 분노로 바뀌었고 결국 동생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가인의 마음을 아시고 죄가 문 앞에 있으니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그 말을 따르지 않았고 분노에 휘둘려 버렸습니다. 가인의 분노는 결국 동생이 아닌 자기 인생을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그 상처를 받았을 때 그 분노를 바로 하나님께 가지고 가지 않으면 그 감정이 내 안에 쌓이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사람을 볼 때마다 마음이 불편하고 좋은 일이 생겨도 마음이 무거운 상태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결국 나 자신을 지치게 만들고 관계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는 이 감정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며 도와달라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마음이 너무 힘들고 답답합니다. 이 화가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을 알아주시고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십니다. 기도는 내 마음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분노를 없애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 분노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분노 앞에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감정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분노가 나를 삼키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이 기도가 분노를 다스리는 믿음의 첫걸음이 됩니다. 둘째, 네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의 공의 안에 맡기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억울함은 마음을 깊이 아프게 만듭니다. 누군가에게 오해를 받았을 때, 잘못하지 않았는데 비난을 받을 때, 또는 최선을 다했음에도 인정받지 못할 때, 억울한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억울함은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생각나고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억울함은 그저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어려움이 되기도 합니다. 억울한 마음이 들면 우리는 보통 두 가지 반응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스스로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 사람에게 따지거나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마음속에 담아둔 채 점점 더 굳어지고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둘 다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감정은 더 복잡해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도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억울함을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에 맡겨야 합니다. 성경에는 억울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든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이유 없이 미움을 받았습니다. 충성을 다했지만 사울은 그를 질투했고 결국 죽이려 했습니다. 다윗은 도망다니며 많은 고난을 겪었고 때로는 동굴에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사울에게 맞서 싸우거나 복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아십니다. 다윗의 삶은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의 본을 보여줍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억울함을 풀기 위해 말로 설명하고 스스로 증명하려 하기보다 하나님께 마음을 내려놓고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마음을 아시는 분이시고 사람의 진심과 상황을 정확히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단지 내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 너무 억울하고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 상황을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억울함이 풀어지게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는 우리 마음을 정돈해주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숨을 쉬게 합니다. 사람은 완벽하게 나를 이해해 줄 수 없습니다. 억울함을 설명해도 오해는 남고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분이시고 내 억울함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때로는 그 시간이 더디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시지 않고 정확한 때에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울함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은 공평하시고 그분의 판단은 언제나 옳습니다. 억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마음을 맡기는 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다 풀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보다 더 정확하게 판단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 우리 마음을 살립니다. 하나님께 억울함을 맡기는 기도는 단순한 감정 해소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 우리는 조금씩 회복되고 다시 사람을 향한 마음도 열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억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기도 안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십니다. 셋째, 상처 위에 새살이 돋듯 주님의 위로로 회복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상처는 시간만으로 완전히 치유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마음이 아프고 과거의 말 한마디나 행동 하나가 생각날 때마다 감정이 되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의 배신, 무시, 외면, 혹은 가족 안에서 생긴 깊은 아픔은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냥 견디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치유받고 새로워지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회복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회복은 상처를 외면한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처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고 그 상처를 만져달라고 기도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강한 척하며 살아가는 것보다 아프다고 고백하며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의 위로가 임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큰 상처를 경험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받아 팔려갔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깊은 배신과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요셉이 그 상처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는 상처를 인정하면서도 하나님께 붙들렸고 결국 그 고통의 시간을 지나 회복과 용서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형들이 자신 앞에 무릎 꿇게 되었을 때 요셉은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울면서 형들을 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손길을 믿었고 상처 위에 새살이 돋듯 회복된 마음으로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그렇게 회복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외로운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마음을 열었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큰 상처를 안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어릴 적 받은 마음의 상처, 가까운 사람에게 받은 아픔, 또는 오랜 시간 반복된 무시와 외면으로 생긴 마음의 골은 쉽게 낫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를 계속 묻어두기만 하면 그 자리는 점점 더 딱딱해지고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상처를 보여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누군가에겐 작은 일이었을지 몰라도 제게는 깊은 상처였습니다. 이 마음을 회복시켜 주세요. 혼자 낫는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아픕니다. 주님의 위로로 다시 새살이 돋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무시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아픈 마음을 다 아시는 분으로서 다가오십니다. 우리는 상처를 받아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살아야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됩니다. 눈물을 흘릴 수 있고, 아프다고 말할 수 있고, 힘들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방식으로 회복을 시작하십니다. 때로는 사람을 통해, 때로는 말씀을 통해, 때로는 조용한 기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상처난 마음을 새롭게 만지십니다. 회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 위에서는 분명히 회복이 시작됩니다. 상처 위에 새살이 돋는 것은 느리고 고된 일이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 어느새 우리는 그 자리에서 다시 웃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상처에 주님의 손을 얹어주세요. 제 마음이 주님의 위로로 다시 살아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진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위로로 회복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기 바랍니다. 넷째, 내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에서 상황을 다시 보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마음에 상처가 생기고 분노가 쌓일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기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게 됩니다. 억울하고 아프고 속상한 이유는 모두 내 시선에서 보았을 때 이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속 내 시선에만 머물다 보면 감정은 더 깊어지고 상황은 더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상대의 잘잘못보다 내 감정이 더 중요해지고 결국은 더 이상 아무 말도 들리지 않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회복을 위해서는 내 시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다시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사람의 시선과 다릅니다. 우리는 눈앞의 감정과 상처에 머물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 자라나는 마음과 더 넓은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났을까라는 질문에 머무를 때 하나님의 시선은 이 일을 통해 내가 어떤 사람으로 자라게 될까를 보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의미를 찾게 되고 관계가 깨어진 자리에서도 새롭게 시작할 용기를 얻게 됩니다. 성경 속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려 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이스라엘에게 원수 같은 존재였고 요나는 그들이 용서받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옳다고 여겼고 그 마음을 끝까지 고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은 요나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방 백성을 바라보게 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들은 죄인이었지만 회개할 수 있는 존재였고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국 요나는 자신의 분노와 상처 속에서 하나님의 시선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못했고 그 마음 안에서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이와는 달리 신약의 스데반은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하늘을 향해 눈을 들었습니다. 스데반은 억울한 상황에서 자신을 해치는 사람들을 향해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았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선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시 보면 전혀 다른 반응이 가능해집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가족 안에서 반복되는 상처, 직장 안에서의 억울함, 가까운 친구와의 오해, 모두 내 입장에서 보면 끝이 없고 너무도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기도할 때 처음 보지 못했던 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상황을 제 시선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보게 해주세요. 내 감정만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마음의 방향이 바뀌고 감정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 고통의 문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고통을 허락하기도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갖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지금 눈앞의 아픔이 너무 크고 내 감정을 내려놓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을 구하며 기도할 때 마음의 균형이 회복되고 판단이 아닌 이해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그것이 진짜 자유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세요. 제 시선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지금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해주시고 사람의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이 기도 안에서 우리는 회복의 출발점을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 분노와 상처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감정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삶의 어느 순간에는 억울함이 찾아오고 참기 어려운 감정에 휘둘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외면한다고 해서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덮어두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더 단단하게 굳어지고 결국에는 우리 안의 평안을 무너뜨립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감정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지금도 마음이 복잡하고 힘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억울함이 풀리지 않고 상처는 여전히 아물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감정의 무게를 혼자 감당하지 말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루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의 공의는 결코 늦지 않고 그분의 위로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속에 남은 분노와 상처를 이제 감추지 않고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감정들을 주님께서 대신 안아주시고 조용히 만져주시옵소서.
억울함 속에 갇혀있던 마음이 주님의 공의 안에서 다시 숨을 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물지 않았던 마음의 상처 위에 주님의 위로가 천천히 스며들게 해주시옵소서. 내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상황을 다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진짜 회복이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